안녕하세요! 레드, 레드, 레드 썬더입니다. 자, 잼못타를 깨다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아니, 제가 갑자기 그 영상을 찍다가 마이크가 고장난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시켰고, 아니, 시키지를 못했어요. 사실 제가 삼 학년이니까 초등학교예요, 초등학교. 아직, 아, 진짜 하면서 계속 제가 이걸 어떻게 할까 했는데 용돈도 다 떨어져가지고 아 진짜 고통이었어요. 근데 이것도 구독자분들이 지금 스무 명이나 됐는데 해야 되지 않을까 하면서 또 제가 과학시험 백 점 맞아가지고 엄마한테 선물을, 네, 그 마이크입니다. 아, 그때 어린이날 있잖아요. 그때는 뭘 받았냐면 동생이 놀보거든요? 동생이 놀보라서 그 동생이랑 같이 놀아줄 거 하나 샀고, 제가 여러분, 제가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 오는 거 보셨나요? 못 보셨죠? 솔직히 제가 여기까지 오는 걸 찍진 않았어요. 근데 진짜 어렵더라. 내가 어드민 살 돈이 있겠냐. 내가 그진데. 나 용돈도 다 떨어져가지고. 자, 그래서 이렇게 마이크 씨텐이라는 제품을 샀는데 어때요? 괜찮나요? 제가 이 마이크가 되게 좋은 마이크더라고요. 제가 광고를 좀 봐서.
그래서 이걸 하나 사봤는데 정확히는 사본 게 아니고 엄마가 사준 거죠. 제가 시험을 백 점 맞아서 샀습니다. 근데 검은색부터는 조금 너무 거뭇거뭇해가지고 잘 안 보인다. 어? 이런? 그럴 거면 처음부터 그냥 태초로 갔으면 되는 거 아닌? 말럼심. 아, 솔직히 태초로 가면 난 망한다. 말 조심해야 돼. 몸 조심도 해야 돼. 와, 괜찮아, 괜찮아. 여기까지 왔어. 괜찮아. 여기서, 여기, 여기까진 떨어져도 돼. 태초로만 안 가면 돼. 아니, 그냥, 저 청란색까지만 떨어지지 마. 저 회색, 회색 여덟 칸 회열이 지나고, 요색, 요석, 이 색까지는 떨어져도 되는데, 괜찮아, 괜찮아. 여기면, 여기면 괜찮아. 여기는 괜찮아. 오케이. 와, 지금 나 손 떨면서 하고 있어. 오케이. 점프, 점프. 아, 이런. 고객님, 너무 불만이 많으시네요. 네, 맞는데요. 그럼 불만족으로 해드릴까요? 만족으로 해, 아, 만족으로 해주세요. 네, 한 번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다음부터 한 번 더 그러면 구독 취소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어, 겨원. 난 여기를 건널 때가 제일 기분 좋더라. 여기 사요나라 발판. 지금 여기 너무 느긋해. 그렇지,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안 된다. 안전하게. 와, 탈출. 와, 여기 떠가지고 지금 이미 떠가지고 여기 안 되는 거 보소. 자, 이렇게 막 지금 마이크 리뷰하면서 제가 새로 얻은 마이큐랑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그, 자, 그럼 태초 가면서 바이!